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미크론 때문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오늘은 미국 뉴욕 증시에서 스스로 퇴출당하는 디디추싱이라는 기업, 그리고 디디추싱을 포함한 중국판 빅테크들의 운명에 대해서 강현우 베이징 특파원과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 뉴욕 스튜디오에서 베이징 현지로 연결합니다. 아, 강 특파원, 아, 중국의 우버로 불리는 차량 공유업체 디디추싱, 아, 상장 폐지 수순을 밟겠다. 아, 뭐 뉴욕 증시죠. 그렇게 밝혔는데 원인이 무엇인지 배경 설명을 먼저 해주시죠.
네, 디디추싱이 뉴욕 상장을 폐지하겠다고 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중국 당국이 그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거 말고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중국은 왜 상장을 폐지하라고 했나? 이걸 알아봐야겠죠. 이건 아주 아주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거슬러 올라가 보면 결국은 미중 갈등입니다. 그리고 미중 갈등을 제삼자가 아니라 당사자인 중국의 시각에서 보면 디디추싱은 상장을 폐지하는 게 마땅합니다. 갈등이 극한으로 가면 종점은 어디일까요? 전쟁이죠. 중국은 거의 모든 정책의 가장 밑바닥에 전쟁을 깔고 있습니다. 이건 뭐 중국뿐만 아니라 어떤 국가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되긴 합니다. 어쨌든 전쟁이나 그 비슷한 분쟁이 벌어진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정보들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군 장성이 어디에 있다, 이런 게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핵심 정보가 될 수 있겠죠. 전쟁 직전에 중국의 어떤 사령관이 어디에 갔다, 이런 정보를 미국이 미리 알면 미국 입장에서 전쟁하기가 엄청 쉬워질 겁니다. 그런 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디디추싱이 갖고 있는 운행 정보는 국가 안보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물론 군 장성이 어디로 이동하는지는 군대에서 알아서 보안을 지키겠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그 장성의 지인이 디디추싱을 타고 그 장성을 방문했다, 예전에도 그런 적이 많았다, 이런 정보를 디디추싱이 갖고 있는데 이 정보를 미국에게 제공한다고 하면 중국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기밀 누출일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거지만 이건 중국의 시각입니다. 제삼자가 보기에는 조금 과장됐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디디추싱은 중국에서 승차 호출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를 넘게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길 몇 년 하다 보니 성장성의 한계가 왔습니다. 남미에 진출하고 유럽에 진출하고 했는데 남미는 뭐 그럭저럭 했는데 유럽에선 경쟁이 너무 치열한 겁니다. 중국에서 하는 것처럼 기사들 보조금이랑 할인 쿠폰을 뿌려가면서 하려니까 돈이 너무 많이 필요했습니다. 게다가 성장성의 한계가 왔다는 지적이 계속 나오니까 상장을 더 이상 미룰 수도 없었습니다. 소프트뱅크나 우버, 텐센트 같은 주요 투자자들도 당연히 상장을 하라고 압박을 했을 거고요. 홍콩 상장도 생각은 했었는데 홍콩은 이미 중국 정부가 승차 호출업체 상장 안 된다고 보이지 않는 지침을 내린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뉴욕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요. 상장 날짜도 공산당의 날, 분노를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지난 유월 삼십일에 상장을 했는데 바로 다음 날인 칠월 일일이 중국 공산당 창당 백 주년이었습니다. 창당 백 주년 행사 때문에 그전 며칠 동안 주요 뉴스가 모두 공산당으로 도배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공산당 입장에선 그런 시기에 앤트그룹 때처럼 상장을 전격 중단시킬 수도 없었습니다.
네, 중국에서는 디디추싱 상장 폐지 책임이 어, 미국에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죠. 뭐 일, 일각에서는 이제 적반하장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네, 핵심은 미국 의회가 작년에 통과시킨 외국 기업 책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히스토리가 좀 있습니다. 미국에 상장하는 기업들은 감사보고서를 상장기업회계감독위원회 피씨에이오비라는 기구에서 다시 검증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세계에서 유일하게 중국 기업들만은 미국과 중국이 이천십삼 년 체결한 회계협정에 따라서 미국의 피씨에이오비가 아니라 중국의 증권감독관리위원회의 검증만 돼, 받으면 됩니다. 이천십삼 년에 상장한 알리바바가 이 협정의 대표적인 수혜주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행정부가 이 협정을 파기하겠다고 하다가 결국 공이 의회로 넘어갔고 의회가 중국 기업도 미국의 검증을 받으라는 외국 기업 책임법을 통과시킨 겁니다. 그런데 중국 입장에서 보면 중국의 국가보안법은 자국 기업이 당국의 승인 없이 외국 감독기관의 지시를 이행하거나 정보를 내주는 걸 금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금융당국이 자료를 내라고 요구했을 때 자료를 순순히 내주면 이게 중국법 위반이 됩니다. 절충 안에서 생긴 게 회계협정이었는데 이게 효력을 잃을 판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미국이 협정을 파기해서 이 꼴이 된 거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거고요. 외국기업 책임법은 아직 시행이 되진 않았습니다. 어, 중, 미국의 증권감독위원회가 세부 규칙을 확정한 뒤에 시행됩니다. 최근에는 시행규칙에 정부가 소유하는 기업인지도 명시하라는 조항이 공개됐습니다. 법 시행 후에는 외국 기업이 미국의 회계감사 검증을 삼 년 연속 받지 않으면 상장이 폐지됩니다. 실제 상장 폐지까지는 시간이 좀 있는 셈입니다.
네, 올해 유월 말 뉴욕 증시에 어렵게 상장했는데 아, 몇 개월 만에 스스로 폐지하고 홍콩 증시로 들어간다고 하니까 좀 아쉽네요. 아, 문제는 뉴욕 증시 디디추싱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일 텐데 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요? 그렇지 않아도 주당 십사 달러에 아이피오했던 주가 어, 오늘 보니까 육 달러 정도로 폭락한 아, 상태더라고요.
네, 디디추싱은 뉴욕 상장을 폐지하고 홍콩 상장을 준비한다고 했고요. 또 미국 주식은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증권거래소에서 자유롭게 거래되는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게 보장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발표가 끝이, 이게 끝이어서 해석이 좀 필요합니다. 보통 자진 상장 폐지를 한다면 주당 얼마에 사주겠다고 해야 하는데 그런 발표도 없었습니다. 그나마 나은 시나리오는 디디추싱이 홍콩에 빠르게 상장을 하고 미국 주식 보유자들에게 홍콩 주식으로 교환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홍콩 상장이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 면에서 디디추싱 투자자분들은 손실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서 디디추싱이 뉴욕과 홍콩을 저울질하다가 홍콩을 포기한 건 중국 금융당국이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중국 증감위는 디디추싱 기사들 중에서 뭐 그리고 차량 중에서 미등록이 너무 많다 이런 이유로 됐다고 하는데요. 이게 표면적인 이유일 수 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디디추싱 사태 이후에 중국의 국가인터넷정보판공실은 회원이 백만 명 이상인 인터넷 기업이 해외에 상장하려면 국가안보 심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사실상 해외 상장 허가제죠. 이걸 홍콩 상장에는 적용하지 않을 거란 예측도 있었는데 어, 당국이 지난달에 홍콩도 포함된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결국 홍콩 상장 허가가 떨어지는 시기는 디디추싱이 갖고 있는 핵심 운행 정보들을 중, 중국 정부에다 모두 내놓고 난 뒤여야 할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상당한 어려움에 처하게 됐지만 기관들 손실도 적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 기관들이 디디추싱에 얼마나 투자했나요?
네, 디디추싱은 상장 이전에 소프트뱅크와 텐센트의 투자를 유치했고요. 우버 차이나를 합병하면서 우버가 디디추싱의 주요 주주가 됐습니다. 상장 직후의 지분율은 소프트뱅크가 이십 점 일 퍼센트, 우버가 십일 점 구 퍼센트, 텐센트가 육 점 사 퍼센트 있습니다. 단순하게 지분율을 보면 일 대 주주가 소프트뱅크고 이 대 주주가 우버입니다. 창업자이자 회장인 청웨이가 지분율은 육 점 오 퍼센트니까 삼 대 주주인데 차등 의결권을 도입해서 청웨이의 의결권은 삼십오 퍼센트에 달하고요. 사장인 류칭이 지분율은 일 점 육 퍼센트지만 의결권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중국의 관영 매체인 환구시보는 디디추싱의 최대 주주인 소프트뱅크와 우버가 외국의 기업이라는 것만으로도 국가안보 관련 조사를 받을 만하는 하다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이런 주요 투자자들은 육 개월 백팔십 일 보호예수가 걸려있어서 아직 주식을 팔지 못했습니다.
디디추싱과 알리바바 같은 기업들이 가변 이익 실체라는 방식을 통해서 뉴욕 증시에 상장했다고 하던데 좀 쉽게 설명해 주시죠. 일반적으로 그냥 에이디알 상장하면 되는 거 아니었나요?
근데 가변이익 실체는 중국 기업이 미국이나 홍콩 같은 해외에 상장할 때 쓰는 독특한 방식입니다. 뭐 최대한 단순해, 단순화시켜보면 일 번 중국에서 실제로 사-, 영업하는 사업회사, 이 번 미국에 상장하는 페이퍼 컴퍼니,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일본 국가 같으면 일본 사업회사가 주식을 에이디알로 바꿔서 미국에 상장하면 될 겁니다. 그런데 중국은 첫 번째, 외국인의 자국 기업 소유를 원칙적으로 금지합니다. 두 번째, 자국 증시에 상장하는 요건도 매우 까다롭습니다. 인터넷 기업 기본적으로 상장이 안 됩니다. 적자 기업도 상장 못합니다. 그러니까 자국 증시에는 애초에 허가가 안 떨어지니까 유망한 스타트업들은 돈, 당장 돈이 필요하니까 홍콩이나 뉴욕에 가야 합니다. 그런데 외국인에게 주식을 팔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가변이익 실체 브이아이이라는 구조입니다. 미국에 상장하는 페이퍼 컴퍼니는 중국 내 사업회사와 지분 관계가 없습니다. 그냥 계약을 통해서 지배관계를 형성합니다.
미국 증시에서 거래되는 주식은 지분 관계가 없는 페이퍼 컴퍼니 주식이니까 중국의 규정을 어기는 것도 아닙니다. 페이퍼 컴퍼니의 지분율도 중국 사업회사랑 똑같이 만들어 놓습니다. 미국에서 상장한 페이퍼 컴퍼니는 상장으로 조달한 자금을 중국 사업회사에 대출을 해주는 방식으로 전달해줍니다. 이런 구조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 그러면 중국의 사업회사가 계약을 해지하거나 지배를 안 받겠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뭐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미국의 상장 페이퍼 컴퍼니 최대 주주와 중국 사업회사의 최대 주주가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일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딱 한 번 알리바바와 앤트그룹 간에서 그런 일이 한 번 있었는데 너무 복잡하기도 하고 오늘 주제와는 좀 달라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브이아이이 구조는 이천 년에 시나닷컴이 나스닥에 상장할 때 미국 주관사인 프라이스 워터하우스 쿠퍼스가 고안한 방식이고요. 미국에서도 인정하는 방식입니다. 미국 기업들도 이 방식을 쓴다고 합니다. 근데 중국은 이런 방식을 인정하지도 부인하지도 않았습니다. 최근에 당국이 브이아이이 구조를 검토하면서 홍콩 증시에 상장할 때만 허용할 것이다, 이런 보도가 일부 나왔었는데 중국의 증감위가 공식적으로 이 보도를 부인했습니다. 브이아이이 구조로 상장한 중국 기업들이 이 부분에서 갖는 리스크는 당분간 해소된 걸로 보이는데요. 물론 다른 리스크들은 여전한 상황입니다.
네, 어려운 얘기를 아주 쉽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사실 뉴욕 증시에 상장한 중국 빅테크 기업들 주가가 올해 하나같이 많이 빠졌습니다. 알리바바 회장이었던 마윈 사례를 보니까 어, 기업을 대하는 중국 당국의 움직임이 아주 무섭더라고요. 뭐 불러다가 많이 혼냈죠. 어, 중국의 빅테크에 대한 입장 뭐 변한 게 없습니까? 앞으로 조금씩 바뀔 가능성은 있는지 그, 그게 좀 궁금하네요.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국가 안보를 바닥에 깔고 있는 중국의 빅테크 규제 방향은 미중 갈등이 지속되는 이상 바뀌지 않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건 빅테크들의 영향력이 너무 커져서 공산당이 손을 좀 보려고 한다든지, 뭐 공동부유를 해야 하니까 대기업들 독점을 해소하고 팔을 비틀어서 기부를 하게 한다든지 뭐 이런 류의 접근과는 조금 다르게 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류의 접근은 내년 가을 당대회에서 시진핑 국가주석이 삼 년이라면 하면 빅테크 조위가 좀 완화되지 않겠냐, 이런 기대로 이어지는데요. 이런 분석도 분명히 설득력이 있고요. 또 내년 말 정도면 빅테크 규제가 일부 완화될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이 갖고 있는 방대한 데이터를 국가가 통제해야 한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중국 당국의 빅테크에 대한 통제는 사실은 앞으로 더 강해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일각에서는 디디추싱만이 문제가 아니다. 뉴욕 증시에 상장한 중국 업체 중에서 어, 상당수가 상장 폐지 수순을 밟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현재 뉴욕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이 얼마나 되고 또 그중에서 기술기업 비중은 얼마나 될까요?
미국에 현재 이백칠십여 개 중국 기업이 상장해 있다고 합니다. 또 그 중에 칠십 퍼센트는 가변 이익 실체 구조로 상장을 했고요. 다만 우리가 중, 이름을 들어본 중국 기업은 대부분 뭐 가변 이익 실체 구조로 상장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은 기업들은 중국의 국유기업이면서 당국의 정식 허가를 받고 미국에 상장한 기업들이고요. 뉴욕 상장 중국 기업들로 구성된 대표적인 이티에프로, 어, 나스닥 골든 드래곤 차이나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중국 대표 기업 구십오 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소속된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올해 일조 천억 달러 증발했다고 합니다.
네, 예상보다 훨씬 많군요. 어, 뉴욕 증시에 상장한 디디추싱과 같은 기업들이 어, 홍콩이나 중국 본토 증시로 이동할 경우에 이런 기업의 재무, 그 다음에 사업 구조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으로 현지에서는 보고 있습니까? 어, 중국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더 내릴 것 같은데 말이죠.
장단점이 있을 텐데요. 일단은 제가 보기엔 단점이 더 커 보이긴 합니다. 장점이라면 먼저 리스크 해소를 들 수 있습니다. 또 미국 증시에서 미중 갈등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저평가 상태였던 중국 기업들이 홍콩이나 본토로 와서 valuation이 좀 높아질 것 같습니다. 태양광 기업들 같은 경우를 보면요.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게 중국 기업인 룽지 그린 에너지와 진코솔라인데요. 나스닥에 상장된 진코솔라는 시총이 이조 원대입니다. 상하이에 상장한 룽지 그린 에너지는 팔십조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디디추싱 사례를 보면 뉴욕에서 홍콩으로 옮긴다는 건 그만큼 중국 당국의 입김이 작용하는 현실을 보여준다고 봐야겠습니다. 뭐 그런 면만 봐도 중국 기업 리스크를 단적으로 보여준다고 하겠고요. 중국의 현지 기관 투자가나 증권사들은 반도체, 배터리, 태양광, 신에너지 이런 정부 투자 수혜주에 관심을 둬야 한다는 얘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까지 강현우 베이징 특파원에게서 어, 디디추싱의 뉴욕 증시 상장 폐지 수순과 영향, 향후 전망에 대해서 어, 자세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